자주 들리는 단어 가운데 공황장애라는 말이 있죠. 최근에 이 방송을 통해서 이 공황장애를 앓고 있다는 연예인들의 이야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공황장애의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이 짧은 시간 동안에 급격하게 몰아치는 불안감과 그리고 공포감이 있습니다. 근데요, 이 특징이 무엇이냐면 이 공황장애가 계속되다 보면 우울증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이런 불안감이나 이런 공포감이라는 것이 꼭 어떤 공황장애 같은 병을 앓고 있어야만 겪게 되는 것은 아니죠. 오히려 우리 주위에서 너무나 흔하게 보고 정말로 많이 볼 수 있는 것이 이런 불안이나 걱정이나 아니면 두려움입니다. 우리가 보통 두려워하게 되면 이 판단이 흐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행동이 마비되게 되죠. 내가 뭘 해야 좋을지 순간적으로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범죄 피해자들이 두려움으로 인해서 오히려 목소리를 내야 하는 상황에서 침묵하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종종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두려움이라는 것은, 공포라는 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굉장히 치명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바다를 건너셨습니다. 갈릴리 동편에 가셔서 안식을 취하시고 또 새로운 일도 하시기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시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는데 커다란 풍랑이 일어나게 되죠. 배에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 물이 배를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겁에 질린 제자들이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일어나시면서 너희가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두려움을 경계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왜 그럴까요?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면 모든 것이 무너지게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어릴 적에 명절에 시골 할아버지 댁에 놀러 가곤 했는데요. 근데 그때 놀러 갈 때마다 재미가 있었지만 늘 걱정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밤이 돼서 화장실에 가는 것이 아주 가장 무서웠습니다. 화장실이 밖에 따로 있었기 때문에 그 화장실까지 가는 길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릅니다. 갈 때마다 친척 형 아니면 친척 누나한테 같이 가자고 해서 사정사정을 해서 이제 부탁해서 같이 가게 되는데 그것도 한두 번이죠. 결국에는 혼자 화장실을 갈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걸어가는 한 걸음 한 걸음에 온 신경을 곤두세우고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 낙엽 굴러가는 바스락 소리라도 나게 되면 그때부터 뛰기 시작하는 겁니다. 화장실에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 앞뒤 안 가리고 뛰어가는 것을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오늘날 현대 사람들은 두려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오늘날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두려움에 대해서 더 많은 걱정을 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른바 미세먼지 또는 전자파 또는 환경 호르몬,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공포감을 느끼는 시대가 바로 오늘날 시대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기본적인 소통이나 아니면 신뢰마저 없어진 채로 불안이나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오늘날의 세상은 두려움이라는 것이 사로잡고 있는 세상, 두려움이라는 것이 덮고 있는 세상이 바로 오늘날의 세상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시자마자 파도를 잠잠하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풍랑을 극복하고 예수님과 함께 바다 저편으로 건너갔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두려움이라는 풍랑을 극복하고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먼저 풍랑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풍랑이라는 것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나가다 보면 한 가지 드는 의문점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의 37절 말씀을 보시고요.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큰 강풍이 일어나서 배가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배전에 물이 스며들기 시작했고 심지어 이 물이 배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38절을 보시면요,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라고 기록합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이 잠을 잘 수가 있을까요? 아니, 정말로 예수님이 주무셨을까요? 처음에는 아마도 피곤하셨으니까 주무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광풍이 몰아치는 상황입니다. 배가 금방이라도 뒤집힐 것 같이 흔들리는 상황이고 심지어 얼굴에 물이 튀어서 막 뿌려지는 상황과 배에 물이 들이닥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제자들이 그로 인해서 아우성을 치고 소리를 지르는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정말 주무시고 계셨을까요? 처음에는 주무셨을 수 있지만 어느 한 시점에서는 깨어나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주무시는 것처럼 가만히 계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예수님은 일어나시지 않으셨을까요? 오늘 본문의 상황을 종합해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이 파도와 이 광풍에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시고 싶어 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상당히 의도적인 것이죠. 즉 예수님께서는 이른바 풍랑이 일어나자 제자들을 테스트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왜 제자들에게 이런 시험을 하셨을까요? 우리의 삶에는 늘 풍랑이라는 것이 끊이지 않죠. 하나가 해결됐다고 여겨지면 또 다른 것이 밀려 들어오게 마련입니다. 어떤 분들은 경제적인 풍랑을 겪고 또 어떤 분들은 이 관계가 단절되는 이 상처를 겪게 되는 인간관계의 풍랑을 겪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 잠을 잘 수 없는 고통으로 인해서 저녁마다 가슴앓이를 하는 분들도 계시죠. 또한 그토록 건강한 것처럼 보이다가 한순간에 건강이 꺾여져 버리는 풍랑을 겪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한번 이 커다란 풍랑을 겪고 나면, 그 풍랑을 이기고 나면 웬만한 다른 풍랑에는 상당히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풍랑을 겪을 줄 아는 마음의 준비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풍랑을 허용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리적으로 이 갈릴리 바다는요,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입니다. 그 앞에는 높이 2760m의 헬몬산이 자리 잡고 있죠.
백두산이 이 해발 2740m인데요. 거의 이 백두산과 비슷한 높이의 산이 바로 헬몬산입니다. 이 헬몬산 정상에는 항상 이 만년설 이 눈이 쌓여 있죠. 근데 이 눈이 녹게 되면 이 좁은 협곡을 타고 내려와서 갈릴리 바다로 유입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갈릴리 바다는 항상 더운 곳이거든요. 아열대의 기후를 영향으로 인해서 항상 무덥고 습한 곳인데 그곳에 이 찬 물이 들어오게 되면 거기서 이 예고하지 않았던 갑작스러운 태풍과도 비슷한 풍랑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서에는 이 갈릴리 바다가 배경으로 나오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갈릴리 바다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 인생의 모습과 굉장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날 인생에서 뜻밖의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더 당황하고 더 불안해하는 것이죠. 게다가 이런 풍랑은 인생에서 아주 쉴 새 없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풍랑을 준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결코 우리가 예수 믿고 우리가 신앙을 가졌다는 그 사실 때문에 너에게 풍랑이 없다, 너에게 풍랑이 면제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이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즉 너희에게 풍랑이 없다, 너에게 풍랑이 면제되었다라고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어떤 풍랑을 맞더라도 그것을 뚫고 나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경험했던 이 갈릴리의 풍랑은 큰 광풍이라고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헬라어 원문을 보면 큰이라는 단어는 형용사로서 메갈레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쉽게 말하면 이 메가톤급 태풍이라는 뜻입니다. 거대한 풍랑, 삶의 근본을 완전히 뒤흔들 수 있을 만한 삶의 풍랑, 내 생명을 위협할 정도의 거센 풍랑이 지금 제자들을 사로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 풍랑을 헤쳐나갈 수만 있다면 어떤 풍랑 속에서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 풍랑을 허용한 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풍랑을 맞서서 뚫고 나갈 담대한 믿음을 나에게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39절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님이 잠에서 깨어나셔서 풍랑이 이는 바다를 향해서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39절 말씀을 보시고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바람이 예수님이 꾸짖으시자 언제 폭풍이 밀려왔다는 듯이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두 마디의 말씀을 더 하시게 되죠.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라는 것과 또 하나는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전혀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제자들이 생업까지 다 포기하고 나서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없이는 불가능한 모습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시다, 예수님이 구세주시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고 따라 나섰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풍랑이 일어나는 이 현장 속에서 제자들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무슨 의미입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들도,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도 어느 한순간에서는 전혀 믿음 없는 사람처럼 말하고 전혀 믿음 없는 사람처럼 행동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풍랑이 들이닥치는 바닷물에 당황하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선생님, 일어나십시오. 우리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주무시고만 계십니까? 일어나서 뭔가를 해주십시오 라고 예수님을 깨우게 되는 것이죠. 제자들이 지금 당황하니까 예수님을 지시하고 예수님을 명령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께 명령하고 지시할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경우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내가 믿음 생활에 있노라, 평소에는 내가 신앙 가운데 있노라, 평소에는 내가 말씀 생활 가운데 있다라고 말하고 주님 앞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내가 기도하고 내가 부르짖었는데도 내 인생의 풍랑 앞에 아무런 변화가 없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침묵을 견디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 예수님도 이런 상황에서는 나에게 무심하시구나, 하나님도 나의 기도를 전부 다 들어주시는 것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결코 우리에게 무관심한 분이 아니십니다. 사실 그 자리가 풍랑의 자리든지 사실 그 자리가 그 어떤 자리든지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막상 커다란 풍랑 앞에서 나의 믿음을 현실에 적용하는 데 실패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가진 자가 될 수가 있을까요? 믿음의 사람은 환경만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현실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 섰을 때 제자들의 믿음은 사그라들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눈에 보이는 어려운 현실에만 우리가 고정하게 된다면 우리의 믿음은 위축되게 되고 우리의 믿음은 낙심하게 되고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보려고만 하지 말고 들으려고 해야 합니다. 무엇을 들어야 할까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놓인 현실은 내 인생을 뒤집어 놓을 것만 같은 커다란 풍랑입니다. 인생의 배가 위태위태하게 정말 당장이라도 뒤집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고통과 이 불안과 이 절망의 현장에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 우리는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인생의 어려울 때에 더욱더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풍랑의 때가 왔다면, 혹시 내가 아픔의 때를 겪고 있다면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볼 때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믿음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가 풍랑의 바다를 건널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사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믿으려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풍랑이 이는 바다를 꾸짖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매우 독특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원래 꾸짖는다는 단어는요, 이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귀신들을 꾸짖으실 때 사용하는 단어가 꾸짖는다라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금 이 바다를 꾸짖는 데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는 해석하기를 이 풍랑의 배후에는 어쩌면 악한 세력의 역사가 숨어 있을 수 있다라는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고통이 물론 사단과 악한 영들 때문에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고통은 악의 영의 세력들 때문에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나를 좌절시키고 나를 낭망시키고 우리의 가정을 분열시키는 그런 일의 배후에는 악한 영들의 역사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어나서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권세를 의지하여 꾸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파도야 잠잠하라, 고통아 사라져라, 두려움아 물러갈지어다. 풍랑 앞에서 우리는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러한 꾸짖음에 파도와 바람이 잠잠해졌습니다. 이 놀라운 광경을 바라보던 사람들이 이렇게 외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다 같이 본문 41절 말씀을 보시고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우리가 신앙생활 초기에, 즉 예수님을 믿자마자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무엇일까요? 이 예수님은 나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예수님이 나에게 어떠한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 신앙이 나에게 어떠한 유익이 될까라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믿음 안에 서 있다면 이제는 무엇이라는 질문에서 누구라는 질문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즉 믿음의 사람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진정한 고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진정한 확신과 고백이 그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분이 누구신가? 말씀 한마디에 바람과 파도도 잔잔하게 하시는 분이 과연 누구신가? 제자들은 어느새 깨닫고 있다는 것이죠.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바람을 잠잠케 하신 저분은 바람을 지으신 분이 아닐까? 파도를 잠잠케 하는 저분은 파도를 지으신 분이 아닐까? 한순간에 제자들은 지금 배에 함께 있는 인간 예수로부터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어떠한 풍랑도 심지어 우리의 모든 염려와 두려움까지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1절에서는 그들이 두려워하여 라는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깨닫게 되는 사실은 제자들이 처음에는 무서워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제자들은 처음에 풍랑을 무서워했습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풍랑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은 무서워한 것이 아니라 두려워했다라고 나옵니다. 여기에 쓰인 무서워하다라는 단어와 두려워하다라는 단어는 그 뜻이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에 두려워하다라는 뜻은 경외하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즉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을 훌륭한 인간으로만 생각하다가 한순간에 예수님 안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람과 바다도 잠잠하게 하는 분이시다. 이것을 제자들이 경험하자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된 것이죠. 제 아무리 풍랑이 들이닥친다 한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면, 하나님이 이 배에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그것이 아무런 걱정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종합해 볼 때 참된 평안이란 무엇일까요? 풍랑이 없는 것이 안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진정한 평안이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이죠. 찬송가의 가사처럼 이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신앙을 지킨다는 것은 쉬운 일일까요? 아니면 힘든 일일까요? 힘들죠. 그러나 즐겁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즐겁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인생의 아픈 시기를 겪을 때가 있을 텐데 그때를 지난다는 것은 정말로 힘이 듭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가 여전히 감사를 고백할 수 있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여전히 즐거움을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맨 처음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35절을 보시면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라고 말씀합니다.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 것을 제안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먼저 제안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과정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어떤 계획이 있지 않으실까요? 이 바다를 건너가자고 제안한 분이 예수님이니까 이 바다를 건너가자는 계획도 예수님 안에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에게 지금 갑작스럽게 들이닥친 것처럼 보이는 그 풍랑에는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이해할 수 없고 당장에 무너질 것만 같은 풍랑이 밀려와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따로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마침내 그 큰 아픔도 그 험난했던 풍랑도 나에게 있어서 감사의 고백이고 간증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물론 힘들죠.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인생에 들이닥치는 갑작스러운 풍랑 앞에서 두려움에 빠지고 무서움에 빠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명령하고 주님의 때가 언제 임할지 조급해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인생의 배에는 주님이 함께 하고 계신다는 확신을 가지며 믿음으로 담대하게 걸어가며 마침내 우리에게 부리닥치는 풍랑을 극복하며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